안녕하세요. 오늘은 뇌하수체 종양에 도움되는 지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뇌하수체 종양이 크기가 작아지는데 도움이 되겠지만 의사분들께서 권하는 약물치료와 수술 치료를 대체할 수 있는 치료는 아니라는 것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손에서 뇌하수체가 상응되는 부위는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 영역이 됩니다. 그래서 뇌하수체 종양이 있으시고 관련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젓가락으로 이 중지에서 머리에 해당되는 부분을 누르면 다른 부분과 다르게 똑같은 힘으로 눌렀는데도 아주 높은 통증을 느끼는 압통 반응이 느껴지는 곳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크기에 따라서 포인트가 하나일 수도 있고 또는 여러 개일 수 있습니다. 눌러서 아픈 점이 있다면 그것은 몸에서 그 자극이 필요함으로 우리에게 대화하는 방법으로 통증을 통해서 알려준다고 해석을 합니다. 내 몸에서 알려주는 곳에 적절한 자극을 줄 때 그것이 균형 상태로 증상이 있다면 증상이 사라지는 것으로, 지금 얘기한 뇌 종양이 있다면 작아지거나 없어지는 쪽으로 몸이 변화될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눌러서 아픈 반응을 찾고 그것을 지압을 통해서 자극을 반복해서 주면 종양이 작아지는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왼손에서 보여드리지만 오른손의 가운데 손가락 같은 위치에서도 찾으실 수가 있고, 지압을 할 때는 눌렀을 때 더 많이 아픈 곳, 통증 번호로 더 높은 통증이 느껴지는 곳을 먼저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. 우선순위 개념인데요. 높은 통증이 보여지는 곳이 몸에서 더 중요하다고 말을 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똑같은 힘을 눌러서 찾는데 가장 아픈 곳을 먼저 찾아서 지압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한 점이 아니라 여러 점일 수 있습니다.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셔서 힘감각 사용을 하실 수 있다 그러면 본인이 치료하시려면 이렇게 은색 젓가락을 어디 고정하시고요. 스탠드에 고정이 된 곳에 손으로 움직이면서 힘감각을 사용해서 치료를 해보면 훨씬 더 촘촘하게 많은 점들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간단히 지압을 통해서 뇌하수체 종양에 도움이 되는 지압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꾸준히 하시면 눌러서 느끼는 압통 반응, 통증 반응이 줄어듭니다. 점점 통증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최종적으로 이곳을 눌렀는데 하나도 아프지 않으면 정기검진에서 육 개월이나 일 년 단위로 엠알아이 등 영상 촬영으로 종양의 변화를 관찰하고 계실 텐데요. 그러면 종양이 줄어들었다거나 어지러움증이나 구토, 시력 이런 관련 증상들이 다 좋아지는 쪽으로 달라지는 것도 동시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뇌하수체 종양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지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